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교우들 신앙 연배가 어느 정도 될까 이렇게 생각했더니 100년 이상 되신 분들도 있고, 신명석 장로님네는 아마 100년 이상 됐을 거예요. 그죠? 안박순 장로님네도 안박순 장로님을 시작으로 신앙이 이어져 나왔지만 한 70년쯤 되셨을 것 같아요. 65년이요? 네, 65년쯤 됐고, 네? 이렇게들 다 이거 울림이 굉장히 심하죠, 지금. 마이크 아니에요? 아니에요? 울림이 심한 것 같아서 자꾸 징징징징 거리는 것 같아요. 신앙의 깊이들이 다 다르지만 그 신앙의 깊이가 어디에 얼마만큼의 깊은 뿌리를 내리고 있는지, 교회 앞에 미루나무 있잖아요. 이 바람만 불면 무서워서 떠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정말로요. 그런데 왜 그러냐면 바람이 너무 무서워서 바람 때문에 제가 죽었다고 생각했던 적이 한 번 있거든요. 그것을 아내가 봤어요. 그래서 바람 부는 거 굉장히 무서워해요. 바람만 불면 저 미루나무가 언제 쓰러질지 막 해요. 그런데 그렇게 또 놀라는 이유가 뭐냐면 군자리에 바람 불었을 때 두 아름들이 저 민태권 씨라고 군자교에서 이렇게 저쪽 그 마을 쪽으로 보이는 은행나무 옆에 집이었나? 거기에 있던 그 집 앞에 두 아름들이 두 사람이 이렇게 안아야 안을 수 있는 미루나무가 있었는데 그 미루나무가 바람에 확 쓰러졌어요. 바람에 딱 쓰러졌는데 미루나무 뿌리가 얼마쯤 될까요? 야, 두 아름들이면 그 두 아름들이보다 약간 커요. 얼마 되지 않아요. 저는 뿌리가 그렇게 약하게 뻗을 수도 있구나 라는 거를 그 미루나무 쓰러진 거를 통해서 봤어요. 뭐 미루나무보다 한 두세 배쯤 더 넓었던 것 같아요. 깊지도 않고 그냥 슬며시 이렇게.
요 앞에 바람 불면 이것도 뿌리가 그렇게 깊지 않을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아이고 저거 언제, 그래서 그 한전이나 이런 데서 와서 저희만 염려하는 게 아니라 주변 분들도 많이들 염려하시니까 와서 이렇게 보고 가요. 근데 못 저기를 하더라고요. 크레인 큰 거를 불러서 저기 한 30m 이상 되니까 못 잘라내고 계속해서 몇 년째 지금 저렇게 있어요. 미시령 넘어가다가 보면 바위 꼭대기 절벽 끝에기에 뭐 매달려 있냐면 소나무 매달려 있잖아요. 그거는 20년 전에 봐도 거기에 매달려 있고 뭐 30년 전에 있던 것도 그대로 매달려 있단 말이에요. 야, 그 절벽에서 어떻게 저 소나무가 살 수 있을까라고 보면 어떤 학자가 연구해서 조사해 봤더니 그 뿌리가 1km, 2km까지 갔대잖아요. 절벽을 내려와서 그 뿌리가 2km 정도까지 가서 어디에 그 뿌리를 대고 있냐면 물가에 뿌리를 대고 있다는 거예요. 30m 되는 이 거대한 미루나무가 아무리 높이 자라고 아무리 멋있게 이렇게 보일지 몰라도 큰 바람 한번 불면 훅 넘어가 버리는데, 절벽에 매달려 있는 소나무는 어떠한 가뭄에도 어떠한 바람에도 말라 죽거나 아니면 뽑히지 않고서 자라날 수 있는 거는 그 뿌리가 2km, 3km를 가서 결국에는 어디에 닿아 있기 때문에 물가에 닿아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오늘 누가 기록한 편지냐면 베드로 사도가 기록한 편지라고 해요. 그리고서 그 베드로 사도가 첫 인사를 하고 난 후에 첫 번째로 그 편지의 대상자들을 향하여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뭐 하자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베드로의 상황을 보더라도 또는 베드로의 이 편지를 받고 있는 대상을 보더라도 이들은 뭐 할 수 없는 존재였냐면요, 찬양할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니었어요. 뿔뿔이 흩어진 자들이었어요. 뿔뿔이 흩어졌을 뿐만이 아니라 늘 무엇의 위험을 당하고 있었냐면 생명을 해하는 자들의 위협 앞에 서 있는 존재였기 때문에 그들은 늘상 무엇을 걱정했냐면 자신의 죽음을 걱정했고 자신의 죽음뿐만이 아니라 다가오는 환난 속에서 고통당하는 자신들을 걱정해야 했고, 흩어져서 도망치듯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먹을 것, 입을 것이 너무나도 요긴하게 필요한 자들이었어요. 세상을 뭘로 살고 있는 거예요? 늘 걱정과 근심과 염려 속에 살고 있는 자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만이 아니라 누구도 그랬냐면 베드로 사도도 그들과 별반 다르지 않는 삶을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뭐 하자고요? 찬양합시다. 베드로가 기록한 성경의 내용들을 이야기하며 어떤 사람은 성경에는 뭐라고 표현되냐면 나그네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어떤 신학자는 나그네보다는 이 땅에 임시 체류한 사람들이다. 임시 체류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엠마오 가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세상에서 나와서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하늘에 당도하는 순례자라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순례자, 나그네, 임시 체류자라고 표현되는 우리들의 삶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순례자는 뭔가 조금 멋들어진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죠? 나그네는 여행자 따라서 어디 이렇게 하는 건가? 그런데 임시 체류자라는 얘기를 딱 듣는 순간에 제 마음속에 딱 와닿아 있는 거는, 야, 여기가 뭐라는 거예요? 임시라는 거예요. 임시. 베드로도 그랬고, 베드로가 편지 쓴 그 소아시아에 흩어져 살던 믿음의 사람들도 그랬고, 다 고통 중에, 환난 중에, 어려움 중에 있었던 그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이었냐면 이 세상의 임시 체류자로 살아가면서 누구를 향하여? 하늘을 향하여 서 있는 존재로 살았다는 겁니다. 아마 소아시아에 흩어져 있던 그 초대교회의 사람들을 향하여 이야기하는 그 여러 가지들의 결핍, 아, 내 결핍은 누가 채워주지? 아, 내 안정은 누가 나를 보존해 줄 수 있을까? 때로는 어려움이 당도했을 때 왜 나에게만 이런 어려움이 있을까?
그런데 이 당시에 처음 믿는 사람들에게만 이러한 이야기가 이야기되는 게 아니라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뭐라 그래요? 왜 이런 어려움은 나에게만 있을까? 아니, 누가 나를 좀 지켜주면 안 되나? 왜 나는 이렇게 외롭지? 나는 왜 이렇게 공허하지? 휴가 저 잘 보냈어요. 지난 주간 휴가 주간이었어요. 휴가 잘 보냈어요. 가서 어머니를 3번 뵀어요. 3번. 어머니를 3번 봤는데, 그러니까 3번 봤다는 거는 시골을 몇 번 들어갔다는 거예요? 3번 갔다는 거예요. 야, 이제 마음 기쁜 마음으로 휴가니까 어머니한테 기쁜 마음으로 뭐라도 사라 드려야지. 오리고기 조금, 그 다음에 우리 어머니 수박 좋아하시니까 수박 한 덩이, 뭐 이렇게 쫙 해서 막 해서 갖다 드렸어요. 어머니 좋아하시죠, 그죠? 아들들 잘하세요, 엄마한테. 좋아하셔서 막 그랬을 때 텔레비전이 안 나와. 그래서 텔레비전을 고쳐. 노인네 두 분이시니까 또 아버님은 기독교 방송 틀어놔, 기독교 방송 틀어놔. 근데 안 나오니까 이제 매일 붙어 사시는 두 분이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할 수 없으니까 너무 답답하시니까 텔레비전이라도 고쳐놔야 되니까 그래서 텔레비전을 가서 만들어서 들고 했더니 그 다음날 다시 전화하셨어요. 텔레비전이 말만 나오고 안 나온다. 그래서 또 들어갔어요. 또 들어가서 봤더니 진짜로 그래서 아들한테 야, 할머니네 조그만 텔레비전을 하나 사드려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인터넷에서 배송을 시키고 뭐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또 어머니께서 연락을 하셨어요. 넘어졌는데 가슴이 파타. 병원에 입원하셨어요. 그래서 병원에 갔다 왔어요. 갈비뼈가 5개가 부러지셔서. 자존심이 상하셔서 우리 어머니. 왜 자존심이 상했냐면 저희 어머니가 84인가 5이신데 그래도 아직은 뭐예요? 두 다리로 걷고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갈비뼈가 5개가 부러지니까 병원에서 움직이래요? 움직이지 말래요? 움직이지 말래요. 그러니까 뭐를 차고 계시냐면 기저귀를 차셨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용납이 안 되시는 거야.
예? 용납이 안 돼. 왜 이런 일이? 왜 이런 일이? 왜 이런 일이? 또 그때나 예수님 초기에 믿었던 초기교회 성도들이나 지금을 살아가는 성도들이나 다 똑같아요. 왜 이런 일이 유독 누구에게만? 나에게만. 아유, 이런 어려움이 다가오는데 왜 누구는 나를 왜 안 보호해주지? 하나님 왜 나 그대로 이대로 놔두셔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말을 우리가 반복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도 그랬고 그 당시에 소아시아에 흩어져 있던 많은 사람들도 그랬고 다 똑같은 상황, 똑같은 일들 속에 똑같은 말들을 하고 똑같아 부르짖고 똑같이 그렇게 하고 있는데 베드로는 그들을 향하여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가능한 일이에요? 우리가 찬양 예배 했잖아요. 멋들어진 내 찬양의 연주 기술 속에 내지는 내 멋들어진 목소리 속에 내 멋들어진 그 비트의 박자 속에 하나님이 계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것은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고, 그 내 모습 이대로를 하나님께 드리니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바로 섭니다. 하나님께 내가 영광의 존재로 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으로 우리가 다 믿고 그렇게 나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게 1, 2, 3, 4를 세워도 손가락을 넘어서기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 임시 체류자로 살고 있는 우리들이라고 하는데 오히려 1, 2, 3, 4로 10개를 넘어서지 못하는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하는 것보다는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 왜 나 보호해 주지 않아요? 하나님 나 외로워요. 하나님 왜 이런 일이 나에게만 있어요? 라고 늘상 우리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불평하고 불만하고 있는 그때에 베드로는 그들을 향하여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그런데요, 베드로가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합시다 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에는 뭔가 다른 무엇인가 있었다는 거예요. 공허하고 결핍하고 불안하고 시련이 거듭거듭 되어오고 당시에 많은 사람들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그 하나로 무시당하고 생명의 위협을 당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베드로는 무엇인가가 있었는데 그 무엇인가가 뭐냐 하면 무엇인가 1km, 2km의 뿌리를 내려서 그 뿌리가 어디엔가 닿아서 그것을 힘으로 하나님을 찬양합시다라고 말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 베드로가 닿았던 그 뿌리의 깊이 속에 우리도 깊이 뿌리 내리고 우리의 신앙의 뿌리가 거기에 닿으면 우리의 상황에 절망하거나 우리의 상황에 좌절하거나 우리의 상황에 분내하거나 화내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합시다 라고 고백하며 내 삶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겠어요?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베드로 사도의 상황도 편지 속에서 별반 다르지 않은데 찬양합시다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그 무엇인가 뿌리를 내리고 그 뿌리 속에 자신의 신앙을 지키고 왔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면 자비라고 말해요. 그 크신 자비. 그 크신 자비, 그 크신 자비가 뭐냐? 뭐 우리가 읽었던 내용 중에도 나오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인데 십자가의 무한하신 사랑을 이야기해요. 베드로가 뿌리 내렸던 건 어디에 뿌리 내렸냐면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 안에 자신의 믿음의 깊이의 뿌리를 어떻게 되는 거예요? 팍 내렸다는 거예요. 믿음의 가문을 일궈가는 사랑하는 성암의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의 믿음의 깊이가 제발 미루나무처럼 그냥 요만큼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깊이 깊이 대대손손 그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셔서 그 믿음의 뿌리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의 그 깊이 안으로 깊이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자비, 그 사랑. 자비도 사랑도 그것에 뿌리 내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십자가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 크신 자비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마지막 때에 나타나기로 준비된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믿음의 목표, 곧 여러분의 믿음은 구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거 다르게 표현하면 이겁니다. 우리는 구원 받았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우리는 구원 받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구원 받아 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깊이는 어디에 있어야 하냐면 과거에, 현재에, 미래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과거에 머물러 있어도 안 되고 지금 여기에만 집중해 있어도 안 되고 과거 현재를 무시하고 저 미래로만 눈여겨둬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사랑은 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베드로가 그 사랑에 뿌리 내렸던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그 깊은 믿음의 뿌리를 내리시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내가 그 자비, 그 사랑 안에 내가 살고 있으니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하는 사람으로 서겠습니다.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